하야방송 뉴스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상비부장 후보 등록이 7월 1일 오전 9시 시작됐습니다. 마감은 7월 10일 오후 5시까지입니다. 등록 첫날에는 정치부장의 동평양노회 신규식 목사와 교육부장의 서한서노회 이은철 목사, 현 교육부 서기인 박상준 목사 등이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특히 이목이 집중되는 부서는 단연 정치부입니다. 상비부 중에 중요하지 않은 부서는 없지만 정치부는 교단의 정치적 문제를 어떻게 지혜롭게 해결하느냐가 관건이기 때문입니다. 첫날 등록 서류를 제출한 신규식 목사는 지난 회기까지 IT조사위원장을 맡아 열정적으로 조사에 임했던 당사자로 이번 출마도 총회 개혁 의지를 갖고 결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 정치부 부장에 출마하려는 인사는 4, 5명 정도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선출 방법은 7월 10일까지 등록한 입후보자들과 함께 제비뽑기를 통해 최종 2인을 본선 진출자로 선정해 정치부 위원들의 직접 투표로 부장을 선출합니다. 한편 상비부는 총 21개 부서로 구성되어 있으며 정치부, 전도부, 교육부, 헌의부, 재정부, 면려부, 학생지도부, 구제부, 규칙부, 고시부, 농어촌부, 군목부, 노회록 검사부, 출판부, 경목부, 응급부, 순교자 기념사업부, 신학부, 사회부, 감사부, 재판국 등입니다. 상비부장의 발전기금 및 등록금은 200만 원이며 각 상비부장은 1년조에서 선출하고 해당 부서에서 2년 동안 봉사한 자로 합니다. 특히 정치, 교육, 고시, 신학, 재판, 재정, 감사 7개 부서 부장은 장립 후 10년 이상 경과하고 조직교회 시무자이며 총대 경력 5회 이상인 자로 합니다. 후보자가 복수일 경우 선관위 위원회에서 후보자 본인이 추첨으로 기호 순서를 결정합니다. 지금까지 하야방송 뉴스의 전민주 기자였습니다.